아니, 당원 된 지 얼마나 됐다고? 극우가 왜 여기 와? 나 당원 된 지 이십 년 됐어. 한 달짜리가 여길 왜 와?
국민의힘 전당대회, 얼마 전 재밌는 일이 있었죠? 정책과 비전은 온데간데 없고 전한길 씨 이야기만 가득한데요. 오늘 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트 클릭 한번 부탁드립니다. 지난 팔 일 대구 경북 합동연설회에서 벌어진 소란 이후 중앙윤리위가 전한길 씨 징계 논의에 착수했습니다. 징계 수위는 경고, 당원권 정지, 제명까지 가능하지만 차기 지도부가 복당을 허용할 수 있어 실효성 논란이 큽니다. 당내에서는 전한길이 아니었으면 전당대회는 국민적 관심도 못 받았을 것이라는 냉소가 나옵니다. 친윤계와 반윤계의 대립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심화됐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전한길 씨는 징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유튜브와 현장 활동으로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있습니다. 징계 절차마저 본인의 정치 콘텐츠로 활용하는 모습입니다. 정치권에서는 배제보다 토론을 통한 설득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한 마리 미꾸라지가 당 전체를 흔드는 현 상황은 국민의힘 내부 체계의 취약함을 보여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정책과 혁신을 이야기해야 할 전당대회가 소란과 인신공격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. 전한길 논란이 끝나더라도 제이, 제삼의 전한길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근본 대책 없이는 같은 일이 반복될 것입니다. 국민의힘, 이번에도 스스로 아수라장을 만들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